네, 뭐 이규형 씨는 뭐 다들 아시겠지만 어, 현존하는 뮤지컬계의 슈퍼스타이기도 하고, 네, 방송 영화계의 뭐 씬스틸러를 또 하-, 어, 네, 맡고 계신 배우기도 하고, 뭐 제가 캐스팅 안 할 이유가 전혀 없었고요.
그렇죠. 맡고 계시죠. 예.
또 사실 이제 박지환 씨가 먼저 캐스팅이 됐고, 두 분, 일단 남순경을 캐스팅을 했었어야 되는데 그 조합을 생각했을 때 박지환 씨도 물론 잘생기셨지만, 네, 그 좀 뭔가 이제 좀 다른 이미지의 배우분들을 좀 고민을 하다가, 어, 이규형 씨가 딱 이 사람이다, 네, 그렇게 생각해서 캐스팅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.
그렇죠. 이 핸섬가이즈의 이성민 씨, 이희준 씨, 박지환 씨, 거기에 이규형 씨가 계셔야 완성이 되는 느낌이군요.
네, 맞습니다.
네, 좋습니다.
남순경 캐릭터는, 어, 좀 꼰대 같은, 어, 상사인 최 소장의 지시를 잘 따르는데 또 한편으로는 자기 생각과 어떤 감정을 또 잘 숨기지 않는, 네, 좀 엉뚱하고 되게 순수한 캐릭터라고 할 수 있고요. 또 이제 뭐 제가 남씨인 것처럼 이제 남순경인데,
네. 약간 본인을 투영하신 건가요, 혹시?
네, 이제 제가 말씀드린 <laughs> 저는 아니고요. 이제 제 동생이 이제 어린이 만화 작가를 하고 있는데 제 동생의 어떤 성격에서 모티브를 따온 캐릭터이기도 하고, 또 극 중에서 사실 남순경의 full name이 소개되진 않는데요.
어. 네.
어, 영화 설정상으로는 남동윤 순경이라고,
<laughs> 아, 혹시 동생 이름인가요?
네, 네네, 제 동생 이름으로 설정이 돼 있고, 어, 제가 어, 영화에서 아마 거의 찾지 못하실 텐데, 이제 그 최 소장이랑 가-, 나중에 이제 나오는 또 강기둥 배우가 출연한 병조 역할이라고 있는데, 병조 역할이 덮고 있는 경찰 잠바에 잘 보시면 남동윤이라고 돼 있어요.
아, 예. 네. 예. 어, 소름! 소름!
네, 너무 좀 약간 Easter egg 같은 거를 미리 제가 노출하는 걸지 모르겠는데, 그게 이제 남순경 잠바라는 설정이고,
네. 이런 노출은 백 개 하셔도 됩니다. 예.
네네.
어, 좋습니다.
네.
자,
아, 제, 네, 제 동생을 위한 어떤 마음을 담아서,
네. 남동윤, 예.
네, 남동윤 작가고, 네, 어린이 만화 작가.
어린, 좋습니다. 동생을 또 사랑하는 마음을 Easter egg로 영화 속에 심어놓은, 예, 남동협 감독님의 이 사랑스러운 따뜻한 마음이었습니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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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자, 정면 봐주시고 그 손을 꽃받침으로 바꿔볼게요. 네, 그렇죠. 공승연 씨를 보시고 하시면 됩니다. 네, 여러분.
I really want to. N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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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a.